어? 이런 곳에도 새 생명이 싹트는군 그래.
저건 그때 홍련이 버린...
어?
가죠. 할 일이 많아요.
방주의 연락을 시도하시겠습니까?
예, 부탁드려요.
통신 개방. 현 시간부터 기록된 음성을 방주에 전송 시도합니다. 통신 상태가 좋지 않을 경우 음성 전송이 실패할 수 있습니다.
갓데스 스쿼드에서 방주에 아크 가디언 작전 이후 20일이 경과되었습니다. 현재 임시초소의 상황은 이상 없습니다. 모든 것이 양호합니다. 지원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방주 밀봉까지 남은 시간 동안 이곳을 랩처의 공격으로부터 수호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약속해주길 당부드립니다. 방주의 밀봉이 끝나면 우릴 방주로 데려가 줄 것을, 그곳에서 우릴 승리의 여신으로 대우해 줄 것을, 인류를 위해 싸워왔던 우리가 그 대가를 받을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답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기록 완료. 방주의 음성 전송을 시도합니다. 전송 시도 횟수는 몇 번으로 설정하시겠습니까?
될 때까지요.
명령 인식 완료. 전파 인식이 원활한 곳으로 이동합니다.